자, 뭐 조촐하게 했는데 완벽하게 된 것 같아.
네.
그렇죠? 몇 점이에요?
네, 진짜 100점이에요. 잘 된 것 같아요.
점수를 강요한다고 댓글 쓰는 또라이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점수를 강요하는 거야 그게? 부탁하는 거지. 물어본 거지 내가. 안 그래요?
네.
무식한 새끼들. 못 배워서 그래. 잠깐만요. 나한테 아직 안 맞아봐서 그래. 잡아주세요. 그쵸? 근데 점수 피스피 갖고 왔는데 어디 갔지?
제가 저한테 있어요.
주세요. 네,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다가 없는 공간을 만들어주네. 이제 센터를 맞춰서 여기다가 움직이지 않게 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들어가다 말아. 아, 붙여서. 이쁜 걸 고르려고. 이쁜 걸로 좀 고르려고. 자, 뭐 사돈의 8촌에 온다면은 소개할 만하죠?
네.
비싼 건 아니야. 이게 알면 별거 아닌데 직접 하려면 이걸 저것도 다 사야 되잖아. 그쵸?
제가 아직 사회초년생 <laughs> 비싸게 느껴지는 거지.
예? 예?
아직 사회초년생이어서 비싸게 느껴지는 거지.
그쵸. 예, 비춰봐요. 차를 좀, 좀 진짜 내가 내 차는 아니지만 좀 개떡같이 만들었어요. 정치가 곧 경제예요, 그쵸?
네.
히틀러가 왜 만들었을 것 같아? 히틀러 지지가 히틀러가 만들어준 거야. 옛날 독일 개돼지들이 히틀러 좋아했잖아. 그래서 그 전쟁 거. 히틀러가 독일 병사를 보고 감동을 받았다는 놈은 어떻게 야망이 있는지 알겠죠? 응? 홍준표 지지합니까?
좀 보수를 지지하는.
저번에 홍준표 뽑으셨죠, 저번에 홍준표.
네, 홍준표.
그 정상인이야. 보수가 싫으면은 박근혜 이명박만 욕을 해야지 왜 전체를 욕을 해, 보수 전체를. 응? 옛날에 거기 알아요? 뭐 박근혜 뭐 탄핵 기념 소주 돌리고 뭐 이런 집들 지금 힘들다며?
네.
알아요?
근데 박근혜는 미흡한 거는 맞지만 이명박은 네, 네, 이명박 욕하면 안 돼.
아니 박근혜 이명박 욕하면 안 돼요. 그건 개자식이야. 심지어는 박사모들이 이명박 되게 싫어해요. 알아요? 알아요? 그 노사모들이 옛날에 이명박 뽑은 거 알아요?
아니요.
노사모들이?
음,
난 그게 더 웃겨 죽겠어.
그때는 제가 너무 어릴 때는
노사모들이 저기 싫어해요. 문바가 틀려, 노사모들은. 좀 정의로운, 자칭 정의로운 사람들이고, 예.
이명박 없었으면 외환 위기 왔습니다.
외환위기 왔지.
네.
그때 데이비드 캠프에서, 어? 골프 치고 다 이유가 돼 있던 거야, 사람들이. 그 쥐박이라고 그래? 새끼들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응? 아, 솔직히 뭐, 만약에 저기 그 사람이 갔으니까 그렇게 됐지 뭐. 그럼 물어볼게. 박근혜 뭐 영어 실력 욕하는데, 김대중 영어 실력은 거의 만화야. 코미디야, 거의 코미디. 비춰줘봐요. 그 당시에 박근혜 저기 청계천 할 때 삼촌은 저거였잖아요. 정자 상태였잖아요. 정자 상태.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니죠.
그때 태어났나 그때? 태어났나?
이명박
이명박 청계천 때 삼촌.
아니 버스 정류장 할 때, 버스 중앙차선 할 때 초등학생?
대통령 때 말고. 예. 예. 그때 초등학생?
중앙.
아, 그럼 이제 지금 10대들은 정자 수가 한 줄 알고 있더라니까?
음,
아, 얘야, 네? 이거 있잖아. 이거는 명박이 아저씨가 한 거야. 명박이 아저씨가. 갓 명박님이. 박원순은 숟가락 얹어놨지.
맞아요.
청계천 고가도로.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배우겠다. 이제 자살을 할 수밖에 없어. 거기 청계천 계속 거기 올라가잖아? 추워서 못 올라가. 여름엔 더워서 못 올라가고. 심지어는 자살 충동이 느껴져. 그치? 청계천에서 거기서 뭐 하고 있는 줄 알아? 발 담그면서 와! 무전발 비비면서. 누가 만들었을까? <laughs> 저 너무 좋다. 학원 시장님 감사합니다. 뭐야? 무식한. 내가 혼냈어, 걔를. 이거는 얘들아, 이거는 이 철없는 애들아, 이 문빠들아, 이거는 명박이 형님이 만들어준 거야. 이 문빠들아. <coughs> 사람들이 명박이 형을 욕을 하더라고. 이해가 안 가라. 왜 이해가 안 가지? 박근혜는 욕 못 사.
네, 박근혜는 미흡했는데
응, 미흡해. 중국과 친중 정책하고 중국 갔다 오고 북한하고 뭐, 어? 참나.
이명박 욕하면 경제.
얼빵에서 간 거야, 얼빵에서. 나 같으면 그 계명 선포했지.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해. 순영도 스폰지야.
음.
전에 손님이 그래. 왜 스폰지를 해주시죠? 아유, 이 양반아, 순영도 스폰지.